수현 씨 연고래. <laughs> 수현 씨 영원히 고통받고 있대. <laughs> 자, 읽겠습니다. 아직 사랑 경험이 없는 30대 찌질녀. 카톡 name 김민지. 저는 30대 중반이고 platonic love 전문가입니다. <laughs> 벌써부터 불안하다. Platonic love 전문가래. 자, 바디 컨디션은 성스러움 그 자체고요. 어디 하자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닙니다. 친구들이랑 19금 얘기할 때도 아주 적극적인 자세로 경청하는 <laughs> 편이거든요. 적극적인 자세로 경청해. 자, 문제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이런 얘기 자체가 너무나 부끄럽고, 아니 부끄러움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전에 몸이 반응을 합니다. 입을 못 대겠고 표정이 굳어져요. 상대방은 제가 화난 줄 알더라고요. 속으로 늘 생각하죠. 아니 아니, 네가 마음에 들어서 말이 안 나온다. 내 말 좀 알아주라. 내 맘 좀 알아주라. 하지만 상대방은 모르더라고요. 하나도. 30을 넘기자 이젠 나이에 주눅이 들게 되더라고요. 호감이 생겨도 아예 표현을 못하겠어요. 늙어서 주책이라고 할까봐 그냥 연애 세포를 강제로 죽이고 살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곧 겨울이 오고 또 한 해가 갈 텐데 허무하네요. 그래서 이번 겨울은 기필코 혼자 보내지 않으리라 다짐했어요. 특히 크리스마스에는 남자랑 밖에서 보내리라. 이건 어떻게든 할 거예요. 얼마 전에는 소개팅 나가서 조증 걸린 여자처럼 적극적으로 떠들다가 돌아왔어요. 전에 안 하던 짓이죠. 물론 다녀와서 며칠 앓아누웠어요. 힘이 들어서. <laughs> 그 소개팅은 실패로 돌아갔지만 그래도 좀 더 노력하려고요. 이렇게 하면 크리스마스는 누군가와 함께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닌가? 다 소용없는 짓인가? 나는 팔자가 못소린가? 아, 너무 횡설수설했죠? 휴. 김풍씨, 제게 힘을 좀 주세요. 뭐든 열심히 하면 이루어질 거라고, 이번 크리스마스 꼭 커플로 보낼 수 있을 거라고, 더불어서 얼마 안 남은 크리스마스 때까지 남자친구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알려주세요. 소개팅은 성사율이 떨어지네요. 그러니까 남자 만나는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헌팅하기 좋은 장소, 얄딱구리한 분위기의 장소 등을 체계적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제발. 아, 네, 이런 사연이 왔네요. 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소개팅이라는 건 말이죠. 네.
참 이 소개팅이라는 게 그래요. 여러분 그 부동산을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집값이 오르기 전에, 예? 이미 그거는 이미 다 누군가 임자가 되어 있어요. 네? 그게 이제 집값이 막 오르기 시작하면은 이미 늦은 거예요. 주식과 비슷하죠. 네. 그래서 미리 투자하는 겁니다. 네. 미리 앞으로 한 10년 보고 땅 사고 그런 거거든요. 부동산이 원래. 똑같아요, 우리도. 네. 지금 옆에 있는 친구, 예? 찌질해 보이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얘가 나중에 나이 들어 보면은 또 근사한 남자가 되어 있기도 하고요. 또 아주 그냥 괜찮은 처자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 후회하니? 옛날 여친들아? <laughs> 자, 어린애 잡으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laughs> 자, 여러분, 네. 네. 지금 20대 분들 있잖아요. 예? 앞으로 한 30년, 30대가 돼도 그 모습 그대로일 것 같아요? 달라져 있습니다. 30대가 되면요, 사람이요, 되게 달라져 있어요. 예. <laughs> 아, 웃겨. 다 키읔, 키읔, 키읔 이러고 있어. <laughs> 아, 네, 좋습니다. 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남자를 만나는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알려달라. 헌팅하기 좋은 장소. 사실 뭐, 가장 좋은 장소는 말이죠. 사실은 뭐, 술집이죠. 클럽이나. 예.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예. 왜냐면은, 저도 이제 한때는 좀 놀던 클러버였습니다. 예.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지만, 예전에 클럽에서 놀았어요. 그런데 말이죠. 클럽은 생각보다 깜깜해요. 네. 깜깜하고, 지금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다녔을 때만 해도 성비 불균형이 극심했어요. 남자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네. 거의 남자라고 보면 돼요. 네. 아마 지금도 별반 다르지 않을 거예요. 네. 일단 어두컴컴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경쟁력이 좀 많이 올라갑니다. 네. 네. 보통 그래서 무너진 자존심 클럽에 되찾는다, 뭐 이런 속담도 있어요. 예. <laughs> 아, 말이 안 된다고?
성공률이 얼마예요?
아, 성공률이요? 뭐 제가 여자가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제 주변에 보면은 적어도 클럽에서 뭐 아무 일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한번 클럽에 갔다면 되게 자존감이 되게 높아져서 돌아오더라고요. 왜냐면 일단은, 많은 분들의 대시가 오기 때문에, 일단 어두컴컴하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다들 술을 많이 먹는다라는 것도 그렇고, 네. <laughs> 군대 가면 인기래. <laughs> 자, 아무튼, <clears throat> 헌팅하기 좋은 장소. 근데 사실 여자분이 헌팅한다는 건 사실 쉽지 않고요. 헌팅을 당하기 좋은 장소는 역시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야겠죠. 네. 나이가 30대 중반이니까 홍대는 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홍대는 아니에요. 홍대는 너무 어립니다. 이 동네는 어린애들밖에 없어요. 주말에 나가면은, 네, 저도 막 깜짝깜짝 놀랍니다. 저는 막 다니면은 진짜 부끄러워요. 네. 그 정도로 30대 중반이면은 어디가 좋을까요? 그래도 강남이죠. 네. 우리 풍기문란 작가가 30대 중후반을 막 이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압니다. 어디가 좋습니까? 음?
요즘 부킹해주는
아, 그치. 아, 부킹해주는 술집. 아, <laughs> 그죠. 일명 감성주점이라고 하죠. 네. <laughs> 자, 요즘 감성주점에 가시면은 말이죠. 그렇게 또 해줍니다. 네. 솔로, 포차, 이런 데 많아요. 그런 데 가면은 막 저 멀리서 갑자기, 어머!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게 뭔가요? 막 안주가 막 와요? 그러면은 <laughs> 아니, 내가 가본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아니, 뭐, 아니, 가봤어, 그래.
가봤네, 가봤어. 가봤어.
궁금해서 가봤다. 가봤는데, 이렇게 안주가 옵니다. 안주가 오면은 깜짝 놀래요. 어머, 시킨 적 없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그 종업원이 저쪽 테이블에서, 그쪽 테이블 남자들이
눈에 봤는데.
딱 이러고 딱 있어요. 안주도 그래서, 예? 싼 거 시키면 안 돼요. 네. 계란말이 이런 거 취급 안 합니다. 뭐, 사시미나 이런 거에서 보내줘야, 예? 그쪽 테이블에서도 어머 잘 먹을게요 이러고 얼굴 달라지고 그러더라고요. 세상이 참 이래요. 저는 그래서 한번 가보고 안 가봤어요. 네. <laughs> 야, 내가 가서 이러고 있겠냐 아무려면은. 자, 아, 기승전 고백이래 자꾸. <laughs> 아, 자, 아무튼 근데 일단은 이거는 뭐 그냥 여러분들 제가 실질적인 어떻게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사실은 그죠? 사실은 그 이제 페이스북에 말이죠. 그 핸드폰에 보면 이제 페이스북 있잖아요. 그 페이스북을 보시면은 여기에 그 빈폴에서 빈폴 아웃도어에서 만드는 뭐야 그 뭐지? 페이스북에서 일상 탈출 빈폴 아웃도어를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페이지가 하나 나오거든요. 거기에 자기 이름을 넣으면은 과연 몇 퍼센트로 확률로 그 솔로 탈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크리스마스 때 탈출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빅데이터를 근간으로 해서 그 미국의 슈퍼컴퓨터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그런 소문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laughs> 김민지 씨를 한번 여기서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자, 김민지. 아, 김민지였었어. 잠깐만. 김 다음 칸이 이건가? 민, 지. 자, 스위치 온. 오! 솔로로 김민지님 불운의 징조인가? 후달달? 당신이 이번 크리스마스를 쓸쓸히 홀로 보내게 될 확률은 44%! <laughs> 부정의 기운 따위 저 멀리 날려보내시고 어드바이스로 행운 지수를 up시켜보세요. 아, 아슬아슬하네요. 홀로 보낼 확률이 44%. 그래도 뭐 홀로 보낼 확률이 50% 안쪽이니까. 네. 어쩔 수 없습니다. 슈퍼컴퓨터가 더 똑똑하게 이렇게 결과를 낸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우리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김민지 씨 크리스마스 때, 예, 당당히 성공하시고 이 찌질이의 고해성사 다시 한번 사연 보내주세요. 지금 당당하게 지금 연애하고 있다. 만약 못하면 못한다. 이렇게 보내주십시오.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김민지 씨께도 우리 선물 하나 보내드려야죠. 자, 좋습니다. 김민지님께 행운의 빈폴 아웃도어는 무엇일지. 자, 제가 안 보고 던집니다. 자, 하나, 자, 좋은 거 걸려라. 얍!
뭐, 꽝? 꽝? 아, 꽝이 어딨어? <laughs> 잠깐만. 자, 잠깐, 잠깐. 꽝은 있을 수가 없고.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자, 던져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잠깐, 자, 다시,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마지막, 마지막. 자, 하나, 둘, 셋. 아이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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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 <laughs> 김희진이 여자분이신 것 같은데, 자, 이 모자는 아버님인 것 같아서, 남자분인 것 같아서 남자분 거 말고, 자, 김희진님께 하나 선물해 드십시다. 솔로분이시고, 야우터 딱 이쁜 거 하나 딱 입고 말이죠. 네. 김희진님, 혹시 지금 보고 계신가? 후에 본인 사이즈 <laughs> 말씀해 주세요. 네. 사이즈가 우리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내주셔야 됩니다. 네, 보내주시고, 우리 그쪽, 뭐야, 우리 사연 보내주신 곳에다가 보내주신 다음에, 그럼 저희가 이제 아우터, 예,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뻐요. 김수현도 입었어요. 예. <laughs> 자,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딱 입으면 내가 봤을 때는 솔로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자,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힐링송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쇼코의 남자친구 생겼으면 좋겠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장미 같지 않아도 가시 같지 않아도 내게 숨결 같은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남자친구가 생겼으면 좋겠다. 햇살 같지 않아도 그늘 같지 않아도 내게 공기 같은 쇼핑을 해봐도 진하게 마셔도 잠을 늘려봐도 어두한 외로움 사소한 상처와 작은 삐뚤어짐 모두 이해해주고 싶어.
아, 하트 공약. 오늘도 하트 공약 해야 되나? <laughs>
남자친구가
아.